Some guys like to think of body, like chest open and all these different things. I'm terrible at it. I've never been good at that feeling. I'm good at either throw my hands at the ball, throw them behind, releasing it early, releasing it late, dragging them. I see shots and I envision things because this is what I have contact with the club with. And so that's where I struggle. If you say, okay, now open your body up and, and hit it with your body, I, I, I lose the feel of the shot. To me, I see the shot with my hands. Oh, God, is that nice?
어프로치 하실 때 가장 혼란스러웠던 거 딱 한 가지 꼽자고 하면 뭐라고요? 맞아요. 몸으로 해야 되는지 손으로 해야 되는지 너무 헷갈려요. 어떤 영상 보면은 몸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예, 해야 된다, 손 안 쓴다. 자, 어떤 영상 보면요, 어프로치 클럽 손으로 잡고 있으니까 손으로 쳐야 됩니다. 어떻게 몸으로 합니까? 손으로 쳐야지 네, 거리를 정확히 컨트롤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저희 같은 선수를 가리키는 코치님 같은 경우는 아니 무슨 뜻인지 다 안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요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세요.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누구 말 따라가야 되냐. 두 가지를 이야기한 사람 모두 다 훌륭한 코치인데 나는 몸으로 치는 거를 해야 되냐, 아니면 손으로 치는 걸 해야 되냐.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두 개 다 정답인 것 같죠? 맞아요. 두 개 다 할 줄 아셔야 되고요. 두 가지 동작의 모든 어프로치에 필요한 겁니다. 어프로치 뿐만이 아니에요. 이거는 스윙에도 연관성이 있어요. 스윙은 그러지 않을까요? 몸으로 움직이라고 해서 몸을 자꾸 움직이니까는 몸이 먼저 가고 클럽이 늦게 따라오신 분들 있을 거고요. 클럽을 치는 거다, 손으로 치는 거다 라고 하다 보니까는 클럽과 손을 너무 써가지고 몸이 따라오지 못하시는 분들, 대상자가 어떤 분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뭘 아셔야 되냐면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대신 어프로치 상태가 자 이렇게 치고 있다, 이렇게 손으로 막 손을 까고 있다, 이렇게 까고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요 손으로 치는 게 맞을까요? 몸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완벽하게 클럽이 팔에 매달려 있다는 느낌으로 가속도가 없이 같은 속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 동작이 필요한 거죠. 두 번째로는 손으로 쳐야 되는 부분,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공 맞히는데 불편을 겪으신 분들, 아, 공이 안 맞아요. 결국엔 뭐예요? 예, 시퀀스가 문제다. 이 어프로치도 이 시퀀스가 맞춰야 할 동작 중에 나한테 필요한 거, 네, 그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많은 정답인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더 한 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어떤 게 정석이냐? 원래는 팔을 적게 사용하고 몸을 움직이면서 클럽을 맞출 수 있는 그 감이 익히는 게 원래 첫 번째예요. 원래 매뉴얼대로 하면요. 자, 두 번째는 그 동작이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잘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돼요? 몸이 잘 움직이니까는 몸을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그 다음부터는 손 느낌인 거죠. 손 느낌은 어떤 느낌을 말하냐? 타이거 우즈 선수도 얘기했지만은 공을 치면서 미세하게 클럽을 먼저 풀었다가, 클럽을 먼저 이렇게 풀었다가, 저도 소프트 랜딩 기술을 알려줄 때는 선수들한테도 이 방법을 사용하게 합니다. 손목을 미리 풀어서 바운스를 치는 방법. 좀 리딩 엣지를 세워서, 리딩 엣지를 세워서, 예, 눌러치는 방법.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예, 나가는 방법. 이 hinge and hold죠. 자, 손목을 사용해서 살짝 감아서, 예, 공에 롤을 주는 방법. 자, 이거 다 손 느낌이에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굳이 몸을 살짝 움직이면서 어프로치 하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급격하게 임팩트 순간에 공을 이게 맞추려는 동작 때문에, 어, 이런 레슨이 나오는 거예요. 공을 치기 전에 이게 손으로 이렇게 맞추려는 동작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 먼저 수정을 하셔야죠. 자, 이거 먼저 먼저 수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방법이 뭐예요? 백스윙 올라가서 멈췄다가, 예, 몸이 움직이면서 채가 따라온 느낌. 근데 따라온다고 해서요, 완벽하게 <laughs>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라온 건 아닙니다. 네. 손으로 치지 않을 정도까지 우리가 어떻게 몸이 움직이면 팔이 이렇게 딱 따라온 느낌. 몸이 이렇게 움직일 때요, 팔이 어떻게 해요? 따라 움직이는 거죠? 몸은 가는데 팔이 이렇게 뒤에 오나요? 그건 아니죠. 예, 몸과 팔도 바로바로 따라오는 동작이죠. 자, 이런 것처럼 몸이 움직이면 팔이 바로바로 따라오게, 예, 이 동작을 먼저 연습하셔야 돼요. 잔디 상황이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손 느낌. 손을 먼저 풀었다가 감았다가 hinge and hold 했다가, 예, 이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몸과 클럽이 움직이는 시퀀스 먼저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손의 움직임이 필요한 겁니다. 기본 이제 이 한 이십 미터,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상부터 거리는 이게 필요하지만은 정말 짧은 거리 있죠? 정말 짧은 거리. 막 오 미터 정도 우리가 캐리를 뛰어서 했을 때, 예, 오 미터 정도. 이건 어떻게 칠까요? 이건 몸을 써야 될까요? 아니죠. 이런 건 몸을 쓰면 안 됩니다. 네. 자, 이거는 손만, 아니면 팔만. 손이냐 팔이냐 얘기하면은 저는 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팔이라고 생각하실 때 대부분 여러분들 이렇게 쭉 뻗어서 하는 동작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손이냐, 손. 자, 손만 살짝 들었다가 내려놔서 오 미터만 살짝 떠서 굴러가는 이런 어프로치 기술. 기준이 필요한 거예요. 몸이 조금씩 움직이는 어프로치는 몇 미터부터냐?
최소 십 미터 이상부터 어프로치다. 십오 미터. 자, 그러면 그 미만 건 어떻게 해야 되냐? 체중 이동 하지 말고 몸 움직이지 말고 딱 고정시킨 상태에서 팔이냐 손이냐? 손이다. 손 들었다가 내려오면은 공이 이렇게 살짝 부드럽게 맞을 것이다 라고 이런 기준을 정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프로치 하실 때 이번에 이제 스탠다드 어프로치 하려고 하면은 몸이 먼저입니까? 손이 먼저입니까? 시퀀스가 안 맞는 게 문제다. 시퀀스 먼저 맞추자 라고 해놓고 시퀀스가 맞아 떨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아, 손의 감각을 키우자. 이게 두 번째입니다. 십 미터 이내 거 가장 짧은 거리는요, 다리 움직임보다는 손으로 치자. 손으로. 네. 근데 자, 이걸 알려드리면요, 아, 손으로? 아, 그럼 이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 하시는 분들 있어요. 자, 이건 아니죠. 이거는 손목으로 치는 거죠. 손으로 톡. 자, 손으로 들었다가 톡 내려오면은 이건 손으로. 근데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는 손목으로 치는 거죠. 어떻게 해요? 클럽을 돌려가면서. 이거는 아닙니다. 아시겠죠? 요 차이점 잘 한번 구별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